기억에 남는 남는 꿈이 있어. 완전 기억에 남는 꿈이 있어. 근데 이건 진짜 약간 말도 안 되는 꿈인데 어릴 때 자다가 꿈을 꿨는데 닭 한 마리가 나한테 오는 거야. 음, 웃으면서 왔는데 내 겨드랑이를 막 갈비뼈를 막 간지럽히는 거야. 계속 계속. 근데 난 계속 엄청 웃었지. 너무 간지러우니까. 근데 안 멈추는 거야, 얘가. 진짜 안 멈추고 계속 계속 나를 간지럽히는 거야. 근데 그래서 이제 막 꿈에서 깨려고 막 난리를 치다가 딱 일어났다. 근데 일어났는데 계속 웃고 있었어. 근데 진짜 꿈에서 웃고 있었던 게 진짜 실제로도 웃고 있었던 거야. 닭이 간지럽혔어. 진짜 이거는 진짜 초등학생 저학년? 막 이럴 때 꿨던 꿈인데 아직까지 기억나. 이거 너무 고통스러운 꿈이어가지고. 아, 그게 이소희를 만날 운명이었나? 아, 약간 이소희랑 비슷한데 느낌이. 이, 이소희 아니야?